아휴, 지금 꽃 심다가 한번 찍어보려고요. 우리 집 한 바퀴를 찍어봅니다. 아, 수선화 이쁘지요. 요즘에 수선화가 여기 가나 저기 가나 그냥 완전 수선화 판이에요. 우리 집에 이쁜 새가 놀러왔어요. 토끼는 어디로 갔나 없어졌고 새가 가끔 이렇게 이쁜 새가 놀러와요. 히아신스도 이렇게 이쁘게 피고요. 며칠 전에 사온 꽃도 이제 오늘은 시, 오늘사 심으려고 오늘사 심으려고 개미취 얻어온 것도 지금 심고 있고요. 관리하시는 분이 선을 다 이쁘게 다 싹 깎아주고 가서 우리는 편하게는 좋네. 돈 들어가니까 돈이 좋긴 좋은 것 같아. 지금 우리 꽃밭 지금 정리하고 오늘 글라디올러스하고 달리아하고 심으려고요. 아이고, 오늘 일 많이 했네. 이렇게 선을 싹 둘러주고 갔네. 잔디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 선을 싹 이렇게 해주고 가네. 우리 집에 새가 여기저기 이렇게 안 해주는 줄 알고 잔디 엣지를 플라스틱 사다가 잔디 엣지 둘러려고 그랬더니 싹 이렇게 해줬네. 뺑 둘러서 이렇게 해주니까 뭐 잔디 엣지 안 사와도 여기가 이렇게 이게 있는데 없다고 우리 딸은 자기는 이런 색이 없다고 있는데도 여기저기 흐트러져서 수선화는 많이 나고 작약도 작약도 여기저기 나고 있고 색깔대로 다 있고. 너네도 있잖아. 이게 이쁜 색깔 있잖아.
어?
너네 여기 예쁜 색깔 있잖아.
어, 근데 달리아가 엄마, 우리 아- 그 동그라미에 심어야 돼.
예. 왜 그렇게 심었어?
어? 이렇게 쫙 심을 건데?
그 좋아, 그렇게 뭐. 그럼 어 그럼 거기다 심으면 좋아.
여기 어차피 뭐 없어.
어, 라일락 삽목 잘, 잘 되거든요. 라, 라일락 지금 삽목해놨어요. 물속에 들어있는 앵초 다 떠다 여기 옮기고 밥 매고, 호스타 작년에 심었더니 많이 속에서 살아서 올라오고 있고. 이거 봐요. 많이 맸네요. 오늘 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집 개나리 싹 잘라버려야지 이제 피곤하면. 정말 가성비는 짱. 지금까지 피어있네. 조금 싸지면 더 사다 심는 데는데 안 싸지더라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로즈는. 이렇게 우리 집 한 바퀴를 또 돌아봤네요. 나무 심으면서. 나무가 제대로 커지도 않고 왜 고목이 고목이 졌어. 우리 집 피어리스는 이렇게 안 이뻐. 에휴, 나무 자체가 안 이쁘게 컸어. 히스는 참 가성비 좋아요. 몇 달, 몇, 몇 달을 핀 거야? 한 넉 달 피하는 것 같네. 그래서 피어리스가 세 나무, 네 나무나 되는데도 이렇게 안 이쁘게 크고 있네. 이제 여기다가 달리아를 좀 심을까 하고요. 달리아하고 오늘 지금 글라디올러스 하고요. 달리아하고 심으려고요. 우리 집에 알리움. 여기는 알리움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내가 한국에서 열 개 갖다가 심어줬어. 달리아도 어제 하루 담가놨어요. 하루 담가놨다가 지금 심으려고.
이게 뭐지? 너무
이상입니다. 뚝도 안 무너지고 좋아. 거기다 그렇게 쭉 심어놓으면.
그니까 그러려고.
응?
그러려고.
어.
잡초 키우느니 여기다가 그냥 하려고.
잘했어.
개미취는 내가 담당할게. 엄마는 다른 거 해.
아.